이번 시간에는 우리 기출문제 따라잡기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원 테이블이 있대요. 이 회원 테이블에 보게 되면 이제 회원 번호하고 이름하고 나이하고 주소하고 요 네 가지가 회원 테이블에 들어있는데, 거기서 이제 주소가 인천인 그 회원의 이름하고 나이만 검색을 하래요. 검색을 하긴 하는데 그때 이제 나이가 많은 순으로 그렇게 검색해라 그러고 나왔습니다. 그럼 나이가 많은 순으로 검색해라 라고 하게 되면 나이가 많은 사람이 처음에 나오는 거고 나이가 적은 사람이 맨 밑에 나오는 거죠. 그렇게 이제 검색할 때 우리가 정렬을 해야 되는데, 정렬할 때 이제 내림차순으로 그렇게 정렬을 해야 높은 숫자에서 낮은 숫자 그 순으로 그렇게 이제 정렬이 되는 거죠. 그때 이제 검색하는 거니까 우리가 select라고 쓰면 될 거고요. 그때 이제 이름하고 나이만 검색을 하래요. 그래서 select 뒤에다가 지금처럼 이름이다 나이다 이름이다 나이다 라고 이렇게 써줘야죠. 여기 1번하고 3번처럼 select하고 from 요 사이에다가 이렇게 별표를 이렇게 쓰게 되면 이 회원 테이블에 들어있는 모든 필드를 다 검색해라 그런 뜻이죠. 그래서 별표를 쓰면 안 돼요. 여기서는 이름하고 나이만 검색하라고 했잖아요. 그죠? 회원이라는 요 테이블에서 이름하고 나이를 검색해라. 그때 where 조건은 주소가 인천인 거, 주소가 인천인 거. 그때 order by 정렬을 할 때 정렬 기준이 나이다. 정렬할 때 정렬 기준이 나이다. 나이를 가지고 정렬할 때 이제 ascending이 나왔고 descending이 나왔죠. ascending이다 라고 하게 되면 얘가 오름차순 얘기하는 거고 descending 얘가 이제 내림차순 얘기하는 거죠. 요때 이제 오름차순 같은 경우에는 ASC 요 글자를 우리가 생략하고도 쓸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지금 문제에서는 내림차순으로 우리가 검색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정답이 4번입니다.